와, 한 대도 안 맞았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으이, 어, 이상한데? 어, <laughs> 당신 누구야? <laughs> 자, 안녕하세요. Choitendo입니다. 아, 오늘은 엔터더건전, 항상 하던 엔터더건전인데 워낙에 안 했어가지고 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원래는 항상 맨 끝층인 육 층까지 가는데 아, 이거 이 주 만에 하는 거거든요. 이 주 만에 처음 했었을 때 제가 일 점 오 층에서 죽었어요. 어, 육 층까지 가야 되는데 <laughs> 일 점 오 층에서 죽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봅시다. 아, 이런! 오케이. 자, 흉내내기죠. 자, 흉내내기는 너무 빠르다. 흉내내기는 저 뭐야, 자물쇠 없이 얘를 죽이기만 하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지만 안 좋은 거는 싸워야 된다는 게 안 좋고요. 가뜩이나 파일럿이라서 잘 맞추지도 못하는데, 오, 잡았네? <laughs> 어, 잡았네요. 어, 언제 잡지 했는데 잡았다. 아닙니다. 이게 그 시너지를 발휘하면은 조금 괜찮아지긴 하는데 그닥 좋지 않아요. 그닥. 아이쿠야. 이번엔 이렇게 돌기만 하면 됩니다. 다시 돌고, 컴온. 자, 얘가 가장 까다로운데 다행인 건 여기는 벽이 있으면은 사실 괜찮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컴온. 덤벼라. 끝. 오, 한 대도 안 맞았어. 어, 나 좀 맞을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한 대도 안 맞으면은 이런 아, 탄환의 주인이 아, 나오고요. 아, 이건 별로 안 좋다. 어, 시너지. 뭐지? 어, 무슨 시너지일까 이건? 어, 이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피하고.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오케이. 끝. 자, 요게 조금 피하는 게 힘들어. 왜냐? 빨라서. 어. 자, 이렇게 왼쪽 밑으로 가면은 오른쪽 위로 붙어주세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나한테 올 수가 없습니다. 편안. 자, 요거는 뭐 금방 끝나고요. 요게 조금 어렵지. 요게 좀 뒤에 가서 총알들을 보면서 피해야 돼요. 자, 적이 어디 있는지를 보지 말고 항상 총알이 어디로 오는지를 봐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깼고요. 자, 됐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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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끝. 깔끔하게 정리.
한 방. 얘 안 죽네. 자, 열쇠는 많으니까 이거 그냥 열어버립시다. 확인하고 열어. 오, 좋아. 헥사곤 나왔어. 오, 좋아. 자, 이거 흉내내기죠? 입, 입이 벌렁벌렁하잖아. 입이 벌렁벌렁하죠? 요거는 요걸로 잡읍시다. 이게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변신시켜주거든요, 닭으로. 그러면 한 방에 처리가 가능해서 변신을 시킬 수가 있지만 안 됐네요. 네, 반사식 총탄 나왔고요. 요거. 오케이. 자, 보스죠, 역시. 자, 이거는 헥사곤으로 갑시다. 얘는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 가까이 있을 땐 요런 거 쏘다가 멀리 있어야지 피하기가 쉬워서. 어떤 거는 아이, 이 총알이 오다가 없어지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오지도 못하잖아. 끝. 요거는 이제 이렇게 거리를 좀 두면 쉽습니다. 자, 지도 먹을 필요 없지만 <laughs> 먹고요. 자, 이걸로 가자. 갔다가 자, 숨어. 쏘고 이렇게 숨고, 이거는 그냥 이제 이걸로 가자. 얘 변신시켜야 돼. 한 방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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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씨, 안 먹게 해야 되는데, 씨. 먹혔다. 둘, 세 방. 와, 오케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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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제가 이 밑에 있는 그 동그란 거를 먹게 되면, 요거를 먹게 되면요, 어, 방어력이 세집니다. 그리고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그 말은 내가 피하기가 힘들어진다. 그래서 어, 저거 먹는 건 무조건 막아줘야 되고요. 지금은 에너지가 없으니까 저거 안 쏘고 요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끝. 야, 이번에도 안 맞았네? 왜 이래? 좋아. 자, 닭피리는요, 요 닭이 따라다니는데, 음, 닭이 계속 맞다 보면은, 어, 자기 친구들을 불러와서 그 맵에 있는 애들을 다 죽입니다. 자, 일단 들어갑시다. 자, 이거는 저주가 일이 있거나 돈이 백 원 이상이 있거나 일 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 A키. 오! 좋아. 오케이. A키랑 요거랑 먹읍시다. 자, 상자 우정반지는요, 상자가 미친듯이 많이 나와요. 그게 좋은 거고. 자, 요거 살까? 총골개미? 삽시다, 이거. 요거는 시너지가 좋은 게 있어서. 어. 자, 좋아. 싸게 가자. 자, A키도 나왔고. 느낌 좋아. 뿅. 끝.
그렇지. 이거는 이렇게 하면 맞나? 안 맞을 것 같은데. 자, 에임 됐고요. 안 맞아. 아니야, 나 왜 이랬지? 오케이. 자, 세 개나 맞았어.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아. 자, 저주 붙었죠? 쓰레기. <laughs> 자, 비밀방. 자, 얘는요, 뭐 상관없습니다. 뭘 대답하든 간에 무조건 줘요, 아이템을. 이 점 오 층에서만 나오는 애고요. 자, 구덩이 군주의 부적. 떨어져봤자 데미지가 안 달아요. 이제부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어이구, 빠릅니다. 피하시고, 피하고, 그렇지. 아, 잠깐만. 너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오케이. 음, 야, 야, 오케이. 됐어. 야, 뭐 왜 이렇게 잘 피해? <laughs> 나 지금, 나 지금 <laughs> 당황했다. 너무 잘 피해서. 자, 멀어질 때는 헥사곤 쓰시고, 가까이 있을 때는 구원석 쓰시고, 음, 야, 오케이. 됐어. 와, 야, 이거, 이거는 로봇발이라 살았다고요? 얘 닭이 일 많이 하네. 아파. 닭이 일을 많이 한다. 오케이, 됐어. 닭이 앞에 있으면은 데미지, 그러니까 뭐야, 총, 총알을, 총알바지를 해주거든요. 아, 맞고 썼죠 지금 공포탄. <laughs> 왜 썼냐 씨. 자, 피하고, 그렇지. 오케이, 됐어. 자, 얘는 계속 쫓아오는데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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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힘들다 이거. 야, 야, 오케이. 아이씨, 맞았어. 자, 침착해, 침착. 응, 또 맞았어. 아, 잠깐만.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야, 야, 한 번 써, 한 번 써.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다 왔잖아, 다 왔잖아. 다, 다 왔는데 죽지 마, 죽지 마. 다 왔어, 다 왔어. 끝났어. 자, 응. 쫄깃하구만. 오케이. 후, 살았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그 거의 뭐 너덜너덜해진다고. 어, 이런, 이런, 이런 경우입니다. 와, 심장 뛰는 거 봐, 씨. 하. 오! 폴라리스! 폴라리스! 미쳤다.
자, 폴라리스로 가, 말할 것 같으면 어, 그 뭐야, 저 뭐지? 저 뭐야, 군터, 군터, 군터의 하위 호환으로 어, 레벨업을 하는 총이에요. 대신에 맞으면 에너지가 달고 어, 뭐 그런 총입니다. 대신에 레벨 삼까지 가면은요, 이게 약간 어, 데미지가 미쳐요. 어, 되게 좋아요. 너무 좋아서 이게 어, 패치되고 나서 조금 안 좋아졌었는데 어, 지금 요, 지금 시너지 떴잖아요. 어, 이러면 또 어, 옛날처럼 좋습니다. 엄청나게 좋아요, 이거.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딱히 지금 쓸만한 게 못 돼서. 자, 피하 한 대도 못 맞는 건 아마 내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얘가 삼 층에서는 그래도 제일 어려운 애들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얘네들 처리를 다 해줘야 돼요. 처리 안 하면은 나중에 나 왜 맞았지? 어, 한 번에 다 터지거든요. 쟤네 처리 안 하면. 그래서 반드시 처리는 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야, 멀어지니까 좋다 이거. 때리고. 어, 이거 한 대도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싹 싹 괜찮은데. 아, 맞았다. <laughs> 안 맞을 수 있다고 얘기하자마자 맞아버렸다. 아이씨, 안 맞아야 되는데. 별들이 막 터뜨려 버린다고요? 자, 됐어 됐어. 끝. 후! 됐다. 자, 요거 먹고요. 이거 뭐지? 데커드 아니고 무슨 총이야? 아, 엠 십구 일구일일. 에헷. 뭐. 자, 갑시다. <laughs> 모르는 척. 자, 이거는 저주 아니네요. 다행이고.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맞지 말고. 오케이, 됐어. 후. 됐어. 안 맞았고. 쪽 숨어. 오케이, 됐어. 야, 한 대도 안 맞았어? 왜 이래나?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뭐야? 나 혼자 할 때 안 그랬는데? 야, 한 대도 안 맞았다고? 또? 왜 이래? 우와. <laughs> 아, 저 지금 제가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어, 네, 평소에 많이 할 때도 이렇게 안 되는데? 뭐지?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다.
자, 요거는 저거네요. 저주받은 거네. 큰일났다. 저주받은 거면 약간 불안한데? 점프. 오케이. 아야, 맞았어. 그쵸. 어우, 야, 먹, 맞기 시작하죠. 맞기 시작하죠. <laughs> 벌써 이렇게 맞았다고? 아, 돌아왔습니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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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쏘자. 아, 왜 본인이 하면 엉망이냐고요? 어, <laughs> 그건 제 방송을 보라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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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계십니다. 라고 하기엔 내가 너무 많이 막 죽는다 지금. <laughs> 이게 오케이, 레벨 이, 이 됐고. 아야야야야야. 아이, 큰일났네. 씨. 에너지 하나밖에 없다. 아, 죽겠다, 죽겠다. 자, 죽었어. 아, 사망 원인 자부심. 자부심 때문에 죽었구나. <laughs> 아이씨. 아, 이거 시간이 애매해졌다. 지금 한 번을 더 한다 치면은 끝나면 한 시 반이라서 너무 늦네요. 음, <laughs> 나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어... 자, 그러면.